하루의 축복을 청하는 기도. 산들을 향하여 내 눈을 드네. 내 도움은 어디서 오리오? 내 도움은 주님에게서 오리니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이시다. 그분께서는 네 발이 비틀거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지키시는 그분께서는 졸지도 않으신다. 보라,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께서는 졸지도 않으시고 잠들지도 않으신다. 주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주님은 너의 그늘, 네 오른쪽에 계시다. 낮에는 해도 밤에는 달도 너를 해치지 않으리라. 주님께서 모든 악에서 너를 지키시고 네 생명을 지키신다. 나거나 들거나 주님께서 너를 지키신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사랑이신 주님, 오늘 하루도 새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는 좋은 아침으로 하루를 시작하지만 오늘 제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누구를 만나게 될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저의 하루를 맡기오니 저의 이 날을 축복하여 주소서. 저의 모든 시간을 거룩하게 이끌어 주시고 모든 질병과 사고의 위험에서 보호해 주소서. 주님의 은총으로 제가 생업으로 하는 일을 충실하게 수행하여 일상의 삶을 어려움 없이 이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 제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에서 거짓과 위선을 없이 하시어 진실만을 말하고 진리에 따라 살게 하소서. 지나치게 먹거나 마시지 않게 하시어 건강한 몸을 지킬 수 있게 하시되 시간의 소중함을 깨달아 무의미하고 소비적인 시간을 보내지 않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신과 이웃을 위해 가치 있는 일에 몸과 마음을 다하게 하소서. 세상의 모든 것은 지나가고 주님만이 영원하심을 알아 삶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며 세상의 무엇에도 연연하지 않게 하시고 인연이 다하여 떠나가는 이에게는 축복의 말을, 다가오는 이에게는 사랑으로 환대의 말을 건넬 수 있게 하소서. 오해와 편견으로 수치를 당할 때에도 평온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겸손함을 주시고 정직한 마음을 허락하시어 요행이나 대가가 없는 횡재를 바라지 않게 하시고 이웃의 부유함과 유복함을 비교하여 지나치게 부러워하거나 시기하지 않게 해주소서. 오늘의 일상에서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 처할지라도 당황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헤아리게 하시고 모든 일에 과감하게 도전하고 신나게 일하며 세상에 도움을 주고 기꺼이 책임을 지려는 희망을 갖게 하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 저의 모든 시간이 주님과 함께 주님 안에서 이루어져 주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게 하시고 감히 청하지 못하는 은혜도 함께 누리게 하여 주소서. 우리의 도움이신 성모님과 함께 저는 이 모든 축복과 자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나이다. 아멘.